자, 홍대 입구 8번 출구에서 8번 쭉 갑니다. 8번 출구에서 쭉 갈게요. 자, 이렇게 앞으로 나와서 첫 번째 이 골목을 끼고 들어갑니다. 들어갔죠? 자, 들어가서 계속 걷습니다. 자, 갑시다. 춥죠? 춥지 않네? 이거 겨울에 찍어서 추워요, 이건. <laughs> 자, 여기에 보여요. 요거 지나서, 그리고 이제 사거리 하나 나와. 거기서 이렇게 하나. 차 조심하시고요. 오실 때 차가 많아. 여기 이렇게. 여기서 직진, 직진. 계속 직진, 직진. 계속 걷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특별한 곳이 있어요. 뭐가 보이느냐? 가다 보면은 왼쪽에 모닝글로리라고 보여요. 보이시죠? 모닝글로리. 네, 모닝글로리. 모닝글로리 앞에, 여기 앞에서 여기 로타리가 있어요. 원효대 로타리. 여기에서 몇 시 방향으로 틀었냐면은 대략 10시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10시 방향으로 길 따라 갑니다. 가다 보면은 그래도 여기서 좀 오래 버틴 가게가 뭐가 있냐. 자, 이쪽에 뉴욕 야시장이 보이죠? 뉴욕 야시장. 맥주 한잔? <laughs> 자, 그리고 가다 보니 새마을 식당이 하나 보일 거예요. 맞아요. 자, 멀지 않습니다. 이렇게 저랑 <laughs> 얘기하다가 가다 보면은 금세 도착해요. 자, 오른쪽에 공인중개사 하나 보이고 새마을 식당 보이죠? 새마을 식당. 이렇게. 자, 여기서 쭉 가다 보면 돼. 새마을 식당 지나서 동경 야시장 지나서, 그리고 여기 유명한 소금구이 집이 있는 것 같아. 여기 항상 줄 서서 먹더라고. 여기 찻길이니까 여기 인도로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이 인도로 올라갈까요? 네. 인도 위로 올라가다 보면은 여기 유명한 소금구이 숯불갈비. 여기 좀 손님 많아. 이제 피크 시간대, 사람 많은 시간대. 무섭게 사람 많이 쳤네요. 홍보 아니고요. <laughs> 어쨌든 기다리는 사람 많더라고. 나도 한번 먹어봐야겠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쭉 저로 쭉 직진하면 돼. 얼마 안 걸려. 금방 갑시다. 싱싱하고 체력이 남은 분들은 뛰어가도 돼. 뛰어. 자, 나 벌써 저질 체력이라서 힘들어서 못하겠어. 그냥 걷겠어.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지금 저는 차도로 가고 있지만은 여러분들 여기 차도나 뭐 인도나 상관없는 도로긴 해요. 근데 여러분들은 안전상 인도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도.
자, 이렇게 그냥 쭉 올라가다 보면은 저기 언덕이 하나 있어요. 거기까지 그냥 쭉 올라가야 되냐? 그냥 직진이야 진짜. 아, 여기 옷가게들도 있고, 여기 보시면 여기 특이한 거, 이쪽에 보면 여기 이쪽 동네에서 좀 특이한 버스가 있어. 버스가 보이시죠? 이런 것들 좀 특이한 거 있어요. 자, 계속 직진합니다. 여기 토끼풀꽃이라고 꽃가게도 있네요. 저 꽃을 좋아하거든요. 이 꽃가게. 자, 이거 보고 오시는 여러분들이 꽃이죠. 자, 가고 있습니다. 열심히. 제가 그렇게 빠른 걸음은 아닌데 적당히 제 걸음 속도로 8분. 혼자 오시면 심심하시니까 이거 꼭 켜시고 저와 대화하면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왼쪽에 편의점 있어요. 이마트. 네, 헷갈리지 마세요. 그냥 뭐 길 쉬워요. 8번 출구에서 나와서 바로 오른쪽 끼고 골목 들어와서 이제 로타리가 나온 데서 10시 방향, 10시 방향이 저쪽이죠. 10시 방향으로 쭉 가서 가다 보면 이제 고깃집, 유명한 고깃집, 숯불구이, 소금구이, 네, 그 소금구이 코너를 끼고 그냥 쭉 직진만 하면 돼요. 쭉 직진. 네. 어느새 금방 벌써 거의 다 와가고 있어요. 자, 어느새 벌써 다 와가고 있습니다. 오. 자, 여러분들 위험하니까 꽁충 인도로 오세요. 잘 오고 계시죠? 힘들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정도 힘들어하면 안 돼. 곧 있으면은 도착하셔서 편히 쉴 수 있는 멋진 아지트, 이상한 가게가 보일 겁니다. 그러면 조금만 힘내요. 다 왔어. 다. 그리고 또 저희 가게로 들어오기 직전에 되게 유명한 빵집이 하나 있는데 거기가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아직 안 먹어봤지만, 예. 여러분들 한번 나중에 꼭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거를 어떻게 찍고 있냐면은 먼저 이렇게 제가 나온 영상 한번 찍고 있고요. 두 번째로 또 왔다 갔다 해야 돼. 그냥 이제 길만 나오는 영상도 찍어야 돼. 예. 여기 되게 예쁜 옷가게가 있네. 그죠? 이뻐. 누가 봐도. 자, 그 다음 또 지나오는 또 왼쪽에 쉬고, 사람 나오니까 잠깐 치우고. 자, 보일 겁니다. 그러면 조금만 힘내요. 다 왔어. 다 왔다니까 진짜. <laughs> 예, 이거 영상 찍어서 혼잣말 하고 있어요. 웃기죠? 예. 내가 생각해도 웃겨. 어쨌든 <laughs> 그래서 열심히 여러분들 심심하지 않게 하려고. 여기 맞다. 여기가 빵집이었어. 예. 자, 이 빵집을 보이죠? 이 빵집을 끼고 그냥 돌아야 돼. 끼고 돌아. 돌고 가는 거야. 들어와서 오다 보면 빵! 노란색 빌딩 바로 저기예요. 가볼까요? 뭐야? 다 왔어. 이상한 가게. 야, 뭐 되게 멋진 캘리그라피로 제가 쓴 겁니다. 이쁘죠? 이상한 가게. StrangeStore, Coffee and Tea, Art Person Connection. 자, 우리 예술가 사람들이 가볼게요. 오, 손님들이네요. 짠! 도착! 우!